얘한테 정말 미안해요. 24년도에 저희를 먹여 살려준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25년이 되면서 더 뉴 그랜저가 가격이 많이 좋아졌는데 하면서 이 친구한테 좀 소홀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IG입니다. 그랜저 IG 오랜만에 가지고 나왔는데 얘 어떤 스펙일까요? 저는 3.0을 갖고 왔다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키로수는 7만 킬로대라고 말씀드릴게요. 이러면 2024년, 25년에는 1600, 1700만 원대였습니다. 지금 1500만 원대입니다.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숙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에 위치한 차량인데요. 2018년 4월 등록했습니다. 키로수가 약 73,000km예요. 73,000km의 그랜저를 보는 것도 정말 어려워요. 그랜저 IG는 이제 연식이 조금 갔다 보니까 73,000km대 좀 찾기 힘든 차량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갖고 나왔습니다. 1,549만 원이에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가지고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1인 신조 차량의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이것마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면은 이 차가 쌀 수 있었던 이유, 리어 휀다 한쪽은 판금, 한쪽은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문짝 하나 단순 교환 있고요. 이래서 가격을 정말 싸게 잘 가지고 나왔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 누유 미세누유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앞쪽에서 보시면은 그랜저야 뭐 아직도 이쁘잖아요. 저는 그랜저 IG 아직도 어딜 가도 이쁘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때 나왔을 때 중후한 맛이 없어졌는데 하면서 판매량 1등이었습니다. 판매량 1등을 그대로 유지하다가 더 뉴 그랜저로 바뀌게 됐죠. 그때도 그랜저 IG를 찾으시는 분들은 정말 많았고요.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은 LED 방향지시등이 들어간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휀다부터 깔끔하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와 많이 남았어요. 80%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고요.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짜잘짜잘한 이런 문콕 정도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문콕 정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외판 여기 뒤에 정말 작은 실 스크래치 정도 보여주고 있네요. 이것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tread, 와, 여기도 많이 남았어요. 80% 이상 휠 컨디션, 끝쪽에 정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으로 오시면은 감성 엠블럼 아닙니다. 3.0 6기통 엔진 가지고 있어서 3.0 엠블럼 들어갔고, 트렁크 공간, 그랜저의 트렁크 공간은 워낙 넓죠. 넓은 트렁크 공간 가지고 있으면서 아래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외판 깔끔하네요. 운전석 쪽은 뭐 보여드릴 거 크게 없이 요 정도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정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브라운 시트를 가지고 있어요. 브라운 시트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깔끔한 시트 컨디션에 조수석에 walk-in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에 Exclusive 등급이다 보니까 이렇게 윈도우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열 시트 컨디션 보여드리면은 시트 컨디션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브라운 시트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쪽에는 Exclusive 등급이기 때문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이 좋다 보니까 또 후측방 경보장치 이런 것까지 다 있으니까 안쪽에 들어가서 보시죠. 자, 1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용도 이력 없으면 높은 확률로 두 개 가지고 갈 수 있는데 또 두 개를 가지고 있네요. 제 눈앞에는 73,432km 가량 탄 차량입니다. RPM 부족 떨림 없고요. 경고등 올라오는 모습 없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깔끔하고요. 핸즈프리의 볼륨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위쪽부터 보시면은 실내등 앞뒤 잘 나오고 있고 선글라스 수납 공간 요즘 좀 그립더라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갔는데 블루링크 기능까지 있어요. 그랜저 구매하실 때는 블루링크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 순정 내비가 들어갔다고 해서 이 블루링크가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따로따로니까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고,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합니다. 아래쪽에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순정 내비게이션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비게이션이 들어감으로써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에 라디오 들어보게 되면은 라디오 네, 잘 잡히는 모습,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오토 버튼 누르면은 내비게이션에 연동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바람 즉각적으로 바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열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무선 충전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USB 단자, AUX 단자 들어가 있으면서 아래쪽으로는 기어봉 뒤쪽으로 드라이브 모드 변경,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후방 감지기에 후방 카메라 버튼, 아래쪽으로 armrest 공간. 네. 후진 기어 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까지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저는 그랜저가 좋은 점이 이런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를 하나 더 넣어준다는 점, 이런 것도 좋고, 얘가 왜 잘 팔렸겠어요? 그만큼 고장 없이 사람들이 편리하게 그리고 승차감 좋게 탈 수 있는 그런 그랜저라서 그래서 판매량 1등을 찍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 이제 가격이 정말 살 수 있을 만큼의 가격으로 내려왔잖아요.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IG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인데요. 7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갖고 나왔습니다. 아래쪽에 상세 내역 준비했습니다. 위쪽에 대표번호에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